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토론도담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분별망상에서 분별은 과연 나쁜 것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방거사님과 아, 토론도담을 나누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방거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이 보름달이 멋있게 지금 두둥실 떠오고 있는, 바다 위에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이제 수평선이죠, 수평선.
예, 예.
수평선 너머로 이제 달이 싹 올라오는데 조금 불그스름하죠.
예, 어제하고는 완전 다른데요.
불그스름한데, 예, 불그스름한데 이제 예, 조금 크게 보이죠. 크게 보이는데 저게 이제 좀 더 올라오면은 한 열 배 정도 올라오면 어제랑 비슷하고 색깔도 아마 노르스름해질 겁니다.
예, 어제보다 훨, 훨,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저 달을 감상하기 제일 좋은 장소는 어디냐? 여기, 여기, 여기 달맞이 고개, 달맞이 고개. 여기, 예, 예, 여기가 되겠죠.
음, 음, 아, 오늘 진짜 그야말로 그냥 대보름달 비슷합니다.
요 일대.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또 뭐 나름대로 또 명소라고 볼 수 있는 데는 여기 엘시티 사는 사람들, 예, 엘시티 사는 사람들 중에 이제 고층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 뭐 쏠쏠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겠죠.
예.
밑을 내려다보면서 <laughs> 달을 또 쳐다보면서, 예, 그럭저럭 뭐, 뭐, 어, 평온하면서도 아이고 아름다워 보이는 <laughs> 해운대의 저녁입니다. 예, 주변 소개는 뭐 이 정도로 하고요. 그, 이 분별망상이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이 이제 망상, 망상, 분별 이렇게 이제 분리해서도 많이 쓰는데 분별망상이라고 붙여서도 많이 쓰거든요.
음, 예,
근데 이렇게 붙여서 쓸 때는 분별하는 것은 이제 망상이다, 이렇게 이제 등치시킨단 말입니다. 같은 걸로 놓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연결되는 게 뭐냐면은 삼조, 중국 선종의 삼조 성찬의 신심명이란 게 있죠, 그죠?
예,
거기서 그, 어, 어, 대도문안, 어, 유현, 유혐간택, 단막정애, 아, 지도문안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예. 예.
지도문안, 유혐간택, 단막정애, 마지막이 뭐죠?
모릅니다.
통연명백, 통연명백 이렇게 되죠.
토, 명배, 예.
근데 이제 이 유혐간택은 이게 이 이제 선택하는 걸 이제 어, 싫어한다 이 말이죠. 단막 단막정애는 이제 뭐 이, 이 사랑한다든지 이제 미워한다든지 이런 걸 하지 마라 이 말이고, 그래서 이제 이 취사 선택을 한다는 것은 좋다 나쁘다 이걸 구별을 하기 때문에 취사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 중에서 좋은 걸 선택할 거란 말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 뭐, 어, 이 결혼을 할 때, 남, 젊은 남자가 결혼을 할 때 자기 마음에 드는 상대방하고 결혼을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그 외에 이제 집, 집을 살 때도 마찬가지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물건, 혹은 이제 우리가 마트에 가서 어떤 물품, 물건을 고를 때도 예를 들어 뭐, 어, 당근을 고른다, 배추를 고른다, 뭐, 어, 어, 또 뭐 오이를 고른다, 감자를 고른다 할 때도 가급적이면 좋은 걸 살라고 하죠. 요즘 뭐 잘 팔리고 있는 수박도 마찬가지고 같은 가격에, 같은 가격이면은 좀 이렇게 두드려도 보고 뭐 또 크기도 고려를 하고 기타 등등 해서 가급적이면 좋은 상품을 고르려고 한단 말입니다. 이건 다 이제 분별이 전제가 돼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분별을 하지 않으면은 이 질서란 게 생길 수가 없어요. 일상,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냥 이 교통신호를 지킨 사람, 안 지킨 사람 이걸 분별 안 해버리면은 질서가 잡히겠습니까? 질서 안 잡힌다고요. 범죄를 저지른 사람, 안 저지른 사람 이걸 또 구별을 해야 돼요. 예? 좋은 일을 한 사람, 안 한 사람 이것도 구별을 해야 돼요. 이게 다 이렇게 분별 속에서 우리 일상이 돌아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별이 나쁜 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일상에서의 분별이 예? 나쁜 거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분별 위에서 우리, 우리의 일상이 영위가 되고 또 우리의 일생도 대부분이 분별의 연속이거든요. 그렇게 지속이 되는데, 아니 뭐 불교에서 특히 그 선종에서 분별망상을 하지 마라 라고 해버리고 분별은 망상과 같은 것, 나쁜 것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붙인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 분별을 과연 어떻게 이 우리가 이, 이 해석을 하고 받아들여야 될까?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대성에 와서, 대성에 와서 이제 특히 유식 같은 경우에는 육식 말고 칠식, 팔식 혹은 구식까지 해서 두 개 내지 세 개의 식이 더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야, 육식까지는 육근이 육경을 대해서 생겨나는 그런 그, 음, 것들은 이건 우리의 망상일 가능성이 높아, 이렇게 치부를 해버리고 도외시 해버릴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진리는 어디서 찾는다? 칠식, 팔식, 구식 세 가지 중에서 어, 찾자, 이렇게 되거든요, 결론이. 그래서 이제 칠식은 뭐 의타기성이니까 그 제팔식을 자기로 어, 이제 어, 세우고 나머지 그 육식을 동원을 해서 일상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그런 것. 이것도 이제 다른 것에 기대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의식이니까 요건 이제 올바른 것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팔식까지 전제를 하는 쪽은 팔식에서 이제 답을 구하든지 아니면은 팔식의 절반은 혹은 뭐 일부분은 이제 에, 그런 망상, 번뇌, 그 오염된 그런 식들이죠. 그런 부분이고, 절반 또, 또 다른 절반 혹은 뭐 일부분은 그, 어, 맑은 청정한 그런 음, 우리의 본래 의식, 오염되지 않은 의식, 그런 의식, 즉 진리의 이, 이, 이 부분이다. 뭐 이렇게 이제 분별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단 말입니다. 혹은 구식까지 상정하는 사람은 야, 팔식도 오염이야. 제구식이 이, 이게 진짜야. 가장 근원적인 의식이고 오염되지 않은 의식이야. 이렇게 해버릴 수가 있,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분별 망상을 그 할 때 분별을 이걸 그냥 망상에 포함시켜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혹은 번뇌라고 해도 되고, 혹은 그 비슷한 어떤 우리가 이렇게 좋지 않게 보는 오염된 그런 부분이다라고 봐도 된단 말입니다. 분별을. 근데 초기 불교로 딱 가면은 육식까지밖에 없어요. 육식의 속성이 뭐냐면 비전야냐, 비가 구분한다는 의미거든요. 이 구분식이야, 구분식. 뭔가를 구분하기 때문에 좋은 것 나쁜 것, 옳은 것 그른 것, 이런 걸 구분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근거로 해서 추론이라는 게 가능해진단 말입니다. 추론. 그러면은 초기 불교는 육식까지만 전제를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칠식, 팔식, 구식은 이건 뭐 전혀 뭐, 어, 감안을 안 하죠. 칠식, 팔식, 구식의 존재 자체를 아예 이 상정을 안 한단 말입니다. 그럼 육식까지 안에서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데, 육식의 특징이 이게 분별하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분별망상이라 해버리면은 이건 어폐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분별망상이라 하고 분별이 망상에 속하든지 아니면은 망상과 비슷한 번뇌, 그래서 이건 오염된 어떤 부분이라면 육식 자체가 오염된 것이기 때문에, 오염된 것이라고 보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 초기 불교에서는 모든 의식이 이제 오염된 식이에요. 오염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 어떤 그 어, 순수 의식, 뭐, 뭐 번뇌를 에, 벗어나서 뭐 열반을 구하는 이런, 이런 게 불가능해요. 기본적으로. 이게, 이게 안 돼, 안 돼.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왜 분별하는 게 이게 나쁜 것이 돼야 되느냐. 예? 분별하는 것은 육식의 기본 속성인데 이게 망상과 망상 아닌 것을 분별하는 것, 이거 분별해야 되잖아요. 그죠? 번뇌와 번뇌 아닌 것을 분별하는 것, 이 번뇌해야 돼, 이 분별해야 돼요.
내가 어떤 그 어, 안 좋은 어떤 어떤 것들, 그 오염되어 있는 의식의 어떤 부분에 속박되어 있는 상태하고 내가 그런 속박에서 벗어나서 해탈을 얻은 그런 상태, 즉 열반의 경지에 도달한 상태, 내가 고에 묶여 있는 고통의 상태 혹은 열반한 상태, 이게 다 구별이 돼야 돼요. 이제 아라한들은 그런 구별 전제하에 자기들이 아라한과를 얻었다 해서 게송을 읊는다고요. 범행일이 불수후유. 나의 범행은 이미 성립했고 나는 다시는 어떤 다른 몸을 받지를 않는다. 이 몸이 다 해도 다른 몸을 받지를 않는다라고 선언을 해버린다고요. 그게 이제 장로계, 장로니계 해가지고 기록이 다 남아있거든요. 남아있어요. 남아있어. 그 아라한들이 그런 선언을 한 게 남아있다고요. 근데 그렇게 그러면 기록에 채집이 되어서 있는 사람들만 그런 선언을 했느냐? 그건 또 아니다라는 거죠. 채집이 안 됐지만은 아라한과에 도달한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이 그런 그 범행일이 불수후유 게송을 읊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럼으로써 자기는 이제 모든 속박에서 모든 번뇌에서 벗어난 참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선언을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건 분별이 없으면은 이거 선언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자기의 이 수행의 최종 목적지에 도달을 했는가를 확, 확인을 하려면은 이게 분별이 돼야 돼, 분별이 돼야 돼. 예? 근데 왜 그러면은 이 분별을, 분별을 나쁜 것으로 쳐서 말이야. 삼조 성찬부터 시작해서 어, 중국 선종의 전통은 분별하지 마라, 분별하지 마라. 어, 분별이야말로 이게 이, 이 악마의 어떤 그 주술과 같은 것이어서 여기에 걸려들면은 어, 그냥 이 일생을 허송세월만 하다가 보내고 다시 또 뭐, 어, 좋지 않은 몸으로 어, 계속 윤회의 굴레에 빠져들어야 된다. 어, 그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초기 불교까지만 해도, 예, 그런 분별이, 분별이 이게 진리를 찾는 과정에 있어서 필수 요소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서 요, 요런 이 생각의 연장선상에서 나오는 게 뭐냐? 이게 불교 인명학이라는 겁니다. 불교 인명. 인도에 논리학이 있었어요. 육파 철학이 나오면서 그 중에 하나가 논리학을 이제 주장을 하거든요. 주장을 하는데 그네들이 주장하는 건 오지작법이야. 오지작법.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과정이 다섯 가지예요. 이 이제 결론을 먼저 내놓고 쫙 이렇게 근거를 대면서 요게 진리라는 것을, 올바른 것이라는 것을 증명해 나가는 과정을, 네 과정을 제시를 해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이, 이 단계다 해서 오지작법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불교에서 서력 기원 후 사 세기에서 오 세기 사이에 디그나가, 진나라고도 번역하고 영용이라고도 번역하는, 나가가 뱀이니까 그죠. 영용이라고도 번역되는 디그나가가 출현을 해서 불교 인명을 제시를 해요. 그건 뭐냐? 삼지작법, 삼지작법 세 개, 세 개. 결론, 진실을 말을 해. 그 근거가 되는 것을 두 가지를 이렇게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서 이걸 논리적으로 확인을 해, 시켜줘요. 그래서 요걸 이제 불교에서 주장한 신인명 삼지작법이라는 겁니다. 종, 인, 유 이렇게 해서 삼지작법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이 디그나가의 삼지작법의 기본이 뭐냐 하면은 이게, 이게 분별이야, 분별. 예, 분별. 분별을 해야 돼. 진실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거짓을 배척하고 진실을 받아들여야 돼. 그래야만이 참다운 어떤 그 진실의 세계, 진리의 세계에 갈 수 있는 겁니다. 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초, 초기 불교에서 붓다가 그, 어, 이제 육식까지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육식의 특징이 비전야냐라고 했을 때 그 비전야냐, 분별하는 의식이라는 그 안에서 이제 이 진리를 찾는 것이 해결이 됐죠. 그죠? 최종 진리, 궁극의 이제 진리를 찾는 게 해결이 됐는데 이게 한 팔백 년 내지 구백 년 지나서 대승 불교에서 디그나가라는 사람이 나와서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이제 한번 우리가 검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느냐 하면은 붓다 출현 후 한 오백 년 지난 다음에 나타난 이, 이 대승불교, 특히 반야공사상은 이거 구별하는 거 이거 어, 싫어해요. 싫어해서 막 공의 용광로 안에 초기 불교의 오만 잡다한 교설들을 다 집어넣어 가지고 어, 공 하나로 일원화 시켜버리잖아요. 하나로 통일을 해버려요. 그래서 구분을 싫어해. 싫어하는데 거기서 그 전통이 이 한 사오백 년 흐르면은 대승불교의 어떤 전통이 확고해질 만한데 여기서 반기를 들고 아니다 분별하는 그것이야말로 그 분별작용이야말로 참다운 진리에 다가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딱 제시를 하면서 반기를 들고 어떤 혁명 비슷한 걸 일으킨 사람이 이게 디그나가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디그나가가 누구냐? 바스반두의 제자야.
바스반두의 제자 중에 사 대 제자라 해서 네 명의 뛰어난 제자가 있는데 그 사 대 제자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디그나가라는 사람이. 그래서 인명정리문론인가 하는 유명한 이제 저술을 남기는데요. 이 사람의 그 이, 이 이제 제안, 이, 이, 이 분별을, 분별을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아는 이런 능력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이 능력이야말로 어, 우리가 참다운 지혜, 지혜에 참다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리 인간이 사고작용을 통해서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길 세 가지를 제시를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현량이란 걸 제시를 해요. 현량은 뭐냐? 직접 지각입니다. 딱 이렇게 요 모래를 보죠. 이 모래, 모래사장 내지 모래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래를 야 비닐을 구겨 놓은 것이다 라고 하면 이건 거짓이 되는 거죠. 이 모래를 혹은 모래사장을 딱 보고 모래 내지 모래사장이다 고 딱 아는 것, 이게 직접 지각이에요. 그 위에 굴러, 굴려다니는 이 비닐봉지, 이걸 딱 보고 아는, 이게 보자마자 아는 이게 직접 지각, 직접 보고 아는 거예요. 이게 진실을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직접 지각, 현량. 그 다음이 뭐냐면은 비량이에요. 비량. 비교를 해보는 것, 비교를 해보는 것. 저기 달맞이 고개 너머에 연기가 지금 모락모락모락 피어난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음, 이 비교를 해볼 수 있냐? 아, 연기가 올라와. 그러면 저 너머에 불이 났겠네. 이렇게 이제 추론을 해볼 수가 있죠. 이런 추론하는 것. 이 추론은 뭐냐? 앞에 우리가 불에서 연기가 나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 두 개를 서로 비교를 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저 달맞이 고개 너머에 너머로 연기가 피어오르면은 그 너머에 불이 났을 가능성이 높다. 혹은 불이 났음이 틀림없다. 이렇게 유추를 한단 말입니다. 요것도 이제 질, 진리, 진실을 찾아내는 한 가지 방법. 이게 뭐냐? 비량이라면, 비량이라는 겁니다. 비량. 비교해서, 어, 비교해서 알아낸다. 뭐 그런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이 뭐냐면 성언량이라는 겁니다. 성언량. 이 성언량에서 성은 성스러울 성자, 은은 말씀 언자죠. 그러면은 성언량은 뭐냐? 성스러운 사람, 성인 혹은 현자, 이런 사람들이 한 말, 거기에는 진리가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붓다가 말한 이제 오온에 관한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사성제에 관한 것이라든지 팔정도에 관한 것이라든지 혹은 삼법인이라든지 혹은 연기라든지 혹은 중도라든지 이런 그 붓다 같은 위대한 성인 혹은 위대한 지도자 혹은 위대한 붓다가 한 어, 말씀 안에는 진리, 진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언양도 우리가 진리나 진실에 도달하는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 디그나가는 불교 인명학자이기 때문에 불교식으로 진실 혹은 진리에 도달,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한 겁니다. 근데 거기서 핵심이 뭐냐? 일단 내가 진리에 도달했다, 진실에 도달했다는 이걸 알아야 돼요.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예, 상당히 이제 이 초기 불교에 있어서 분별이라는 것을 이제 긍정적으로 살려낸 것이죠. 긍정적으로 살려낸 것이고, 이 분별이라는 이 작용 내지 언어에도 선불교에서 보는 것처럼 망상하고 연결되는 분별을 잘못해버리면 바로 망상하고 직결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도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이 어떤 그 이 개념어들은 이, 이 좋은 측면과 나쁜 측면을 동시에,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측면을 보느냐, 어느 측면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진실을 찾는 어떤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진실을 가로막고 잘못된 길로 이끄는 그런 음, 나쁜 방법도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별망상이라는 단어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분별망상은 나쁜 것이다, 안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분별은 따로 떼어놓고 본다면은 그런 긍정적인 작용도 하고, 실질적으로 불교의 역사에서 초기 불교에 있어서 제육식이나 아니면은 여기 이 디그나가 이 오 세기 내지 육 세기에 활동한 불교 인명학자, 유식 사상가, 이 유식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 바스반두, 즉 세친의 유명한 제자 이 디그나가가 제시한 그런 여러 가지 방법 속에서도 우리가 나쁘게만 보는 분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분별이. 그래서 분별도 잘하면은, 잘하면은 덕이 되고 잘못하면은 실이 된다 라는 이걸 이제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 위해서 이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뭐든지 뭐든지 나쁘다, 좋다, 뭐 아름답다, 추하다 이런 음, 것에 대한 극단적인 이, 이, 이 단정적인 음, 그 결론, 뭐 이건 이제 조금 이 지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이 분별망상에서 분별을 이제 찾아보는 것은 이 정도로 하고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이제 제가 드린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극단적인 그런 선택, 극단적인 단정적인 표현, 이걸 피해라라는 그런 그 연장에서 다음 주제는 뭐냐 하면은 윤회는 과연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이 불교권에서 현재, 현재 지금 불교권에서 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어느 유명한 스님이 윤회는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어느 소장학자이자 뭐 이렇게 또 이제 초기 불교를 하시는 스님이 아니 이게 무슨 망발이냐 해서 이제 인신공격성에 가까운 그런 제목을 달면서 이제 이 이렇게 쭉 이렇게 논리를 전개한 글이 있거든요. 그 불교 언론에 올라 있습니다. 지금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분의 주장이 이제 이 스님이 윤회는 없다라고 주장한 스님이 단멸론자가 됐다라는 겁니다. 단멸론자. 그래서 이제 에, 이게 이 일이 어떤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어가고 있는가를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논쟁에 글을 한 세 번 정도 그 기사에 답글을 달면서 답글을 달고 또 답글에 답글도 달고 하면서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해서 다음 주제는 윤회란 과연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그, 어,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말씀은 이상 드리고요. 이상으로 마치고요. 야, 달이 많이 올라왔죠. 올라오니까 좀 노르스름해지죠, 그죠? 예, 좀 더 올라오면 크기는 좀, 좀 더 작아지면서 이제 더 노르스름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예. 아이고, 방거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분별망상에 대해서 조금 색다른 시각을 뭐 가지고 계시고, 이 기존에 있는 그 불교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분별망상보다는 그 긍정적으로 분별망상, 분별을 제대로 봐야 되지 않느냐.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분별이 다 나쁜 건 아닌데, 이 분별로 어떤 마음으로 어, 분별을 하느냐 하는 그런 이 분별하는 마음의 자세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분별을 진리 추구를 위한, 그야말로 어, 깨달음을 추구하기 위해서 무심으로 어, 전정사유하는 그런 분별은 어, 꼭 필요한 것인데, 그러지 않고 어떤 어, 유심으로, 뭐 인심이나 혈심으로 어떤 그 상대방에 대한 어떤 공격성 내지는 상대방을 어, 어, 분별하거나 구별해서 상대방을 왕따시킬 목적으로 그 목적의식이 들어가는 유심으로 하는 분별들은 좀 위험하지 않겠나. 근데 이제 그러지 않고 자기의 어떤 어리석음 내지는 자기의 어떤 집착 이런 것을 깨뜨리기 위해서 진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항상 이렇게 관조하면서 과연 내게, 내게 어떤 음, 문제가 있어 가지고 내가 이렇게 괴로운 것인가, 그, 어, 그런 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어떤, 어, 정확하게 제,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 하는 분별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분별들은 마음 상태가 이미 제가 보건대는 무심으로 돼 있어서 오로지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어떤 괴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분별이기 때문에 분별을 위한 분별이 아니라 아, 고통 해소를 위한 분별이라 할까요? 그래서 그런 분별은 꼭 필요하고, 그거를 어, 다른 용어로는 뭐 분별 지혜라고 그러죠. 지혜라 하기도 반야라고도 하기, 거기에는 지혜, 분별하는 그 지혜로 사용할 수 있는 분별이라는 것은 그 바탕에는 무심이 깔려 있다는 거죠. 어, 어, 분별하더라도 그 분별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 하는 분별은 그 어떤 마음 상태가, 분별한 마음 상태가 집착을 위한 또는 유심으로 분별을 위한 분별 또는 어떤 그런 목적, 목적의식을 가진 그런 어떤 나쁜 목적의식을 가진 그런 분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 분별을 하게 되면은 집착을 하게 되고 또 거기에 여러 가지 이 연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뭐 애착 내지는 그런 어떤 취착 이런 것들이 나와 가지고 아, 문제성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에, 오로지 분별 망상 그 자체 가지고 오로지 분별은 나쁘다라고 이렇게 에, 딱 고정관념화 시키는 것이 좀 위험하지 않느냐. 또 그, 그것이 또 사람 머릿속에 이렇게 저장이 되다 보면은 분별하는 것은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에, 고정관념화 되, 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하는 아, 우리 방거사님 말씀 같습니다. 오늘 저도 많은 것을 배우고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아, 분별을 할 때는 하셔야 되고요. 근데 분별을 하되 에, 분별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분별해서 좀 더 어, 마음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또 마음의 어떤 그런 집착이라든지 엉어리가 이렇게 푸, 풀기 위해서 또는 자기 몸에 어떤 병이 들었으면 병을 낫기 위한 분별은 꼭 필요한 것이겠죠. 에, 그런 의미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예를 들어 들면서 여러분에게 좀 방사님이 참 유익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유익하셨습니까? 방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